여름에 선크림 필수잖아요. 근데 매일 바르자니 선크림도 비싸고 또 귀찮기도 해서 생각한 게 빌딩 사이로 막 샥샥 피해 다니면 안 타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요즘 선크림 안 바르고 막 샥샥 피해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차이 있습니까? 아무튼 그래서 코코보라가 준비한 실험, 자외선 차단 측정 실험 해보도록 하죠. 지금 시간이 오후 2시 30분인데 햇빛이 가장 강할 때 자외선을 측정하기 위해 운동장으로 왔습니다.
넓은 운동장에 아무도 없어. 왠지 알아요? 지금 여기 뛰지? 죽어. 진짜 죽어.
그렇게 아무도 없는 운동장 한가운데 가서 측정을 해보니까
내 얼굴이 까매가지고 혹시
빛을 더 흡수하는 건 아니겠지? 라는 생각으로 아무튼 측정해보니 4mW per 제곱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 바로 전날 비가 와서 자외선 측정했을 때 수치가 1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4 정도가 넘어가니까 진짜 센 겁니다. 아무튼 가장 먼저 모자 한번 착용해보도록 하죠.
미쳤다. 0.0 몇이야. 0. 몇.
보시면 이게 턱 쪽에서 재고 있잖아요. 턱 부분이 안 가려지니까 효과가 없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효과가 분명히 있더라고요. 와, 0.5? 난리 나는데? 그래서 눈에서도 측정을 해봤는데 턱보다 자외선 차단이 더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이게 모자 하나만 써도 장난 아니네.
그러면 좀 더 큰 양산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걸어갈 거 아니야.
양산도 자외선 차단 효과가 좋더라고요.
오, 괜찮은데? 사실 이게 선크림 귀찮잖아요, 남자분들. 저도 선크림 잘 안 바르거든요. 요 양산 하나만 갖고 다녀도 괜찮겠다 싶겠지만 선크림도 안 바르는 사람이 양산은 갖고 다니까 아마 안 갖고 다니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선크림처럼 계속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갖고 다니기도 쉬운 마스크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죠. 지금 2.9에서 3 정도로 측정이 되는데, 자, 이제 마스크 안에 집어넣어서 측정을 해보니까 와, 어? 0.05? 오, 생각보다 자외선이 엄청 잘 차단되는 거를 볼 수 있더라고요. 마스크는 효과는 좋은데 좀 사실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좀 착용하기 쉬운 선캡 한번 측정해봤는데 오, 0.11.
양산보다 낫네. 근데 양산에 이제 팔이 좀 새까맣잖아요.
네.
살짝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리고 뚜껑을 살짝 열면 자외선 차단이 안 되지 않을까 싶어 이것도 한번 측정해봤는데
어?
근데 보통 어.
오! 이 정도에도?
얼굴을 답답하게 안 가려도 충분히 자외선 차단이 되는 것 같아서 생각난 게,
제가 지금 선캡을 그리고 반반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요러고 하루 종일 다니면서 이제 얼굴의 색 차이만으로도 좀 있나 보고 싶은데 그건 너무 또 가학적이니까.
그리고 측정기 돈 주고 빌렸잖아요. 그래서 측정기로 측정해보면
여기 3점 몇 나오죠?
3.5. 이제 바로 옆으로 옮겨요.
3.5? 옆으로 옆으로.
오, 0.2.
미쳤다.
그니까.
와, 난리 났다.
와, 여러분 대박이죠? 차이 보이시나요? 진짜 저러고 하루 동안 다니면 와, 놀림 제대로 받겠는데? <clears throat> 아무튼
살짝 얼굴에 그라데이션을 넣고 싶다. 요런 선캡 추천합니다.
그런데 사실 자외선 차단 물건들 막상 챙기기 귀찮기도 하고 잘 까먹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살짝 빌딩 숲, 그럼 빌딩 사이사이 그늘로만 다니거든 이제.
그래서 거금 8만원 주고 빌린 측정기로 바로 그늘에서 측정해보면 오, 0.6 정도인데
사실 모자만큼은 아닌데 그늘진 곳만 이렇게 샤샤샥 피해 다니면서 이렇게 다녀도 사실 많이 안 타지 않을까.
아무래도 자외선은 물, 모래, 콘크리트 같은 표면이 반사되기 때문에 그늘에 있어도 완전히 차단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직접 측정해보니까 수치가 확실히 많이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득 이런 운동장 같은 야외보다 건물 그늘에서 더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실제로 재봤는데 건물 사이 햇빛에서는 1에서 2 정도로 측정이 되더라고요.
확실히 광활한 그런 대지보다는 여기가 조금 차이 있는데 여기서도
그늘로 가니까 수치가 또 확 줄어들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만약에 선크림도 안 발랐다, 거기다 모자도 안 썼다, 그러면은 요런 건물 요런 붙어서 다니면은 그늘로 다니면 안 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 오래 타 있으면 유리통에서 들어오는 빛 때문에 한쪽만 얼굴이 많이 탄다, 뭐 택시 하시는 분들은 한쪽이 더 빨리 노화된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측정해 봤거든요. 차 안은 진짜 뜨거웠는데 썬팅 기능이 잘 돼 있어서 그런가? 거의 0으로 측정이 되더라고요. 아무튼 정리해보면 자외선은 확실히 땡볕 운동장이 제일 셌고 그 다음은 건물 사이 햇빛, 그늘도 비교해보면 운동장 그늘보다 건물 그늘에서 더 약했다. 그리고 차 안에서는 거의 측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산, 선캡, 마스크 같은 아이템을 장착하면 확실히 땡볕에서도 자외선을 쉽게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아무것도 안 챙기셨다면 그늘로 다니는 것만으로도 자외선 차단이 어느 정도 되니까 너무 뜨거운 날에는 햇빛을 피해서 그늘로 다니는 게 좋겠죠?